예, 제가 소중한교회 담임 목사 되기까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놀랍고 놀랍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제 마무리하는 십이월 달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또 이천십오 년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제가 제 사역을 쭉 좀 돌아보면 불신자에서 어, 정말 예수 믿게 하시고 또 전도자로 세우시고 그런 가운데서 미국으로 이렇게 풀타임 사역자로 초청받아서 또 사역자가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또 신학을 미국 신학교에서 공부하게 하시고 목사 안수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생각지도 못한 이 소중한 교회 목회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저 인도를 보면 하나님이 저를 망하게 한 인도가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계속적인 하나님의 인도가 있을 것이라는 저는 강력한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을 오늘 제사장 나라로 세워주셨습니다. 제사장이 어떤 분입니까? 인간과 하나님을 중보자하는 중보 역할을 하는 중보자 아니겠습니까? 정말 아, 인간을 하나님으로 어, 부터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대속제물인 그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우리가 강력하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중보자, 그게 제사장 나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아, 그것은 하나님이 그 속에 기대가 있습니다. 어떤 기대가 있느냐? 제사장 나라로 계속해서 사용하겠다. 아, 그런 어, 기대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측면에서는 내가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아야 되겠구나, 분명히 나를 사용하시겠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그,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하셨는데 그 권세가 엑수시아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남을 살릴 권세, 이것은 바로 제사장 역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권세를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권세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죠. 여러분, 십이월 달 한 해 마무리하는데 아마 복잡한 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얽히고 설킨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 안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단순해져서 다시 한번 제사장 나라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신 그 약속 가운데의 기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쓰임받겠다는 기대 속에 이천십오 년 마무리 잘 하시고 다시 한번 승리하는 귀한 은혜가 한 주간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